여러분 뭐 1차원, 2차원, 3차원 이런 차원 개념 아시죠? 수학에서 차원을 정의하는 방법은 한 가지가 아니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프랙탈 도형의 차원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. 선분은 두 배로 늘리면 길이가 두 배가 되죠. 2차원 정사각형은 두 배로 늘리면 넓이는 2의 제곱 4배가 되죠. 정육면체는요, 전체적으로 두 배로 늘리면 얘는 부피가 2의 세제곱 8배가 되죠. 그런 특성을 이용해서 차원을 정의할 수 있어요. 어떤 도형을 A배 하면은 얘의 길이나 뭐 넓이나 부피가 B배가 된다. 그럼 그때 그 도형의 차원을 뭐 로그 A의 B라고 정의를 하자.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봐요. 그럼 약간 프랙탈 도형이라는 거는 부분적으로 자기랑 모양이 똑같은 뭐 그런 도형들이잖아요. 예를 들어서 시에르핀스키 삼각형이라는데 이런 식으로 뭐 중점 잘라가지고 중간에 삼각형 하나 이렇게 빼버리는, 이거를 무한히 반복하는 이런 프랙탈 도형의 경우는 얘는 두 배로 확대하면 넓이가 세 배가 됩니다. 따라서 얘 차원은 로그 2의 3차원이 돼요. 눈송이 곡선 한번 봅시다. 얘는요, 세 배로 확대하면 네 배가 돼요. 그럼 얘 차원은 뭐예요? 로그 3의 4차원. 뭐 로그 2의 3이면 뭐 1.6 얼마 정도 되나요? 뭐 그 1.6 얼마 차원 정도 되겠네요. 로그 3의 4면 그거보다 작은 수죠? 얘는 몇 차원이지? 1. 얼마 얼마 차원 될 거고. 프랙탈 도형으로서 여러분이 아마 친숙한 도형은 예를 들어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수능과 모의고사의 미적분의 등비급수 활용 문제 있잖아요. 그런데 프랙탈 도형 자주 나왔었는데 뭐 모종의 이유로 2023학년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이후로는 안 나오고 있거든요. 그 마지막 그 프랙탈 도형 문제 그림을 하나 그려봤어요. 근데 그럼 얘들은 몇 차원이냐? 얘들도 막 로그 뭐 4의 5차원 이런 식으로 막 아스트랄한 그런 차원 값을 갖냐? 아쉽게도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나오던 저런 등비급수 활용에 나오는 저런 프랙탈 도형들은 대부분 그냥 2차원이에요. 왜 2차원인지는 여러분이 직접 계산을 해보시고, 아 근데 뭔가 차원 정의가 그냥 대충인 것 같다. 그럼 이런 차원 정의는 자기랑 동형인 약간 프랙탈 도형 이런 데밖에 못 쓰는 거냐면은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정의예요. 이게 뭐냐면 이게 Hausdorff dimension, 하우스도르프 차원이란 거거든요. 이게 RN의 뭐 부분집합 A에 대해서 HP 델타 A를 예를 들어서 이 BJ는 이거는 집합 A의 covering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지름이 델타 이하인 그 원소들로 구성된 A의 covering들에 대해서 그 지름들의 그 P제곱의 합의 infimum을 이걸 HP 델타 A라고 하고, HPA를요, 이거 여기서 델타가 0으로 갈 때 HP 델타 A의 극한값이라고 해요. 이게 지금 델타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이 조건을 만족하는 covering의 범위가 좀 strict하게 좁아지기 때문에요. 이 infimum은 점점 증가합니다. 아, 델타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요. 하여튼 얘를 뭐 HPA라고 하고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Hausdorff measure라고 해요. 얘는 outer measure가 된다는 걸 증명할 수 있습니다. 뭐 그렇고요. 그리고 어떤 이 A의 Hausdorff dimension은요, 이제 저 Hausdorff outer measure 저 HPA가 0이 되는 뭐 PA infimum. 그리고 참고로 이 Hausdorff dimension 기준으로 지금 P가 얘보다 크면은 이 HPA 값은 0이 나오고 P가 얘보다 작으면 HPA 값은 무한대가 나오거든요. 뭐 그래서 PA가 무한대가 되는 뭐 양수 P의 뭐 supremum이다 뭐 그렇게 정의도 똑같아요. 그래서 사실 약간 이거는 그 measure theory, 그 측도론의 한 가지 약간 응용 사례로서 이런 식으로 프랙탈 도형의 차원을 측정하는데 유용한 뭐 이런 Hausdorff dimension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